응, 안 돼, 응, 안 돼, 불가능해.
누군가 말했다.
응, 안 돼.
야야야야.
난 쉴 거야, 오늘 미친 듯이 오늘 밤새.
크리퍼 왕이 화약 케이크, 아주
24시간.
야.
맛있는 케이크를 숨기고 있다던
뭔데? 안 보여. 뭐야, 뭐야. 왜 어두워가지고.
화약지대를.
안 돼.
이 크리퍼는 뭐지?
동물이 뭐라고.
이 근처에 크리퍼가 이렇게 남았네. 화약이나 얻을까?
너 사용하게?
당연하지.
근데 조상님이 아송하지 말라.
그리고
응.
화약이 정말 많네.
내려가. 하루 노가다 하다.
야, 나 돌.
응?
돌 좀 줘.
저건
너 진짜 사용하는 거 맞지?
화약 케이크와 크리퍼 왕!
응.
이 크리퍼는 그럼
이렇게 사용하려면 그냥 나눠주고 사용하는 거야.
전설의 화약 케이크를 만들 수 있다던
빨리 가져.
맞아, 이거?
재료를 주는
이거 맞아.
오케이, 오케이.
화약 크리퍼?
오,
이 크리퍼는 꼭 잡아야 돼.
비디.
아, 근데 다시 사용해야지.
오케이, 그럼 불을 붙이자.
야.
이것은 누군가
응.
이거 뭐야? 너 촌스러워.
아, 목이 뭐야, 지금. 야, 그게 중요해. 문이 열린 게 중요해, 지금.
아.
이 화약으로
진짜, 진짜 이 세계가 있다는 거야?
먼저 가, 먼저.
케이크를 만들면
아, 나 이거 테스트 해봐야지.
아니, 뭔, 우와, 진짜 문 같잖아. 그럼 간다.
아니.
야! 우와!
일단 이런 크리퍼로는 부족해.
야, 뭐야, 너 테스트 한다면서. 자식이. 집에 같이 들어왔네.
오. 아, 너 여기 앉아있어.
왜?
내가 다 갈 거야.
아니, 야, 이거, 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거 그냥 우리 다 캐고 나봐, 이거. 이거 평생 써도 못 써, 이거. 만수르야, 만수.
핥하는 거다.
할타, 왜 할타, 왜. 오, 진짜? 오, 이거 땅에서 캐 또 똑같은데?
오, 딱 그냥 돈에 사업해야 돼. 누가 먹었어?
오, 예, 안 원시. 어?
누가 먹었어, 이거. 빨리 가져와.
야, 이거, 야,
이 크리퍼 왕!
이럴 줄 알았어.
크리퍼 왕을 그냥 죽이면 안 된다고 했다.
이런 세상을 알았어. 에이,
크리퍼 왕은 꼭 이곳까지 파괴하면서 죽여야 한다고 했다.
나 집에 갈 거야. 니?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곡괭이로 죽이면 된다.
왜?
특히 다이아 곡괭이.
이거 뭐야, 이거 개 이상해.
당연히 이상하지.
안 되겠어.
어?
이곳을 파괴하면서 널 없애줘.
뭐야?
이곳에 TNT가 있다고 했다.
TNT야?
누군가가.
TNT라도 써봐? 응, 응.
아니, 아니, 잠깐만.
아, 왜?
이거 터뜨리면 진짜로 나오는 거 아니야?
무슨 소리야? 그런 게 있어.
응. 그딴 게 어딨어? 응? 그딴 게 어딨냐? 라이터라도 가져와서 태우고 불태우면 진짜 나오나 안 나오나 했는데?
이건 전설의 화약 케이크.
야, 이거 이상하잖아.
여기 이상한 건 당연하지.
여기 불을 붙여. 여기 위에 이 촛불을 놔두고
아, 뭘 들어 이상한 진짜 이상한 거. 그런 게 어딨냐?
아, 나 기다려. 여기서 기다려.
어?
라이터 가져온다.
에휴, 터뜨린다고 뭐 달라질 게 있냐.
이 맛은 전설의 화약 크리퍼 군단의 맛이 담겨있는 크리퍼 맛?
근데 여기는 용암 대신 눈이네. 우와, 신기하네. 자갈 대신 cobblestone. 오. 가짜 다이아 그. 응?
근데 여긴 어떻게 나가지?
응?
이럴 때를 대비해서 내가 마법
그래 가자. 응.
아니, 끼고 와야 돼.
학교에 다녔지. 마법! 하늘 날기!
가짜라니까. 응, 와.
오!
응? 응? 뭔데? 응, 응,
이러다가 세계가 이 크리퍼 때문에 터지는 렉이 안 되겠어.
오, 오,
좀 한 마리 터뜨려야겠어.
응?
다 가져와, 빨리.
진짜 다이아몬드야.
아니, 내가 빨리 꺼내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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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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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가져와. 방금 이게.
아, 왜 태워? 니가 먹어. 니가 갖고 있어. 오, 예, 있습니다, 형님. 예, 예, 진짜입니다, 형님. 예, 진짜네요. 예, 형님, 죄송합니다.
너 이제 집에 가도 돼. 가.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간다며.
아닙니다, 아닙니다. 다이아몬드, 어?
한 개, 두 개.
응?
오, 나 기다려보자.
이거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뭐가? 뭐?
어, 갑자기 뭔 소리가 나? 어?
이거 뭐 날라?
으아, 도망쳐! 뭐, 띠띠야! 야, 도망쳐! 안 돼, 우리 다이아들! 뭐야, 어디서 날라온 거야? 뭐, 이거 터지는 거야? 망하는 거야?
케이크를 먹었으니 이제 집을 지어야겠.
도망쳐! 야, 도망쳐, 도망쳐!
야, 이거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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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내 집은 이제 이 나무 속이다.
저거, 야, 이거 뭐야?
야, 안 부셔, 안 부셔.
그 왕크리퍼를 죽였더니 화약 케이크도 얻었군.
야, 이거 왜 이건 안 부셔져? 저거. 아니, 잠잠한데? 아니, 어디가?
화약 케이크 5개 얻었.
잠잠한데? 여기까지는 턱걸이 안 온다.
오늘 케이크 축제 좀 해야 되겠다.
턱걸이 안 오나 봐.
못 때려, 뒤질 뻔했잖아.
아니, 니가 TNT로 하자며.
아니, 니 오자며.
맛있어.
니가.
너무 어두우니까 이렇게 불 좀 켜놓자.
사람 다행이한데, 날 때문에 다 가짜다.
이곳에 크리퍼 화약 케이크가 있다고 해서 왔는데 진짜 여기서 밖에
5개.
네?
어떤지도 확인하고 지금 날씨는 밤이고 밤엔
나도 주는 거임?
몰라,
위험하니까 자야겠다.
벌.
그러면
내가 죽을 거요?
아니, 저거 너 가짜.
뮤비코
참
무슨 몬스터?
이상한 하루였다. 또 멜리트. 무서운 줄 알아?
그럼 끝.